안녕, 저는 해요라고 해요. 혹시 여름에 할 만한 게임을 찾고 계신가요? 네, 그럼 일단 로스트아크를 설치하고 캐릭부터 만드시죠. 6월 25일 토요일에 열린 로아온 서머에서 신규 클래스 기상술사 출시에 맞춰 감사 선물 쿠폰이 나왔어요. 이제 막 시작한 뉴비에게는 정말 달달한 보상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지금 시작한다면 쿠폰을 한 개 더 얻을 수 있답니다. 바로 3월 16일에 나온 여러분과 함께 만든 로스트아크 쿠폰이에요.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귀여운 아바타와 펫, 9,900원 상당의 캐릭터 외형 변경권 등을 받을 수 있어요. 서머 쿠폰에는 학사복 아바타, 참크리 탈것, 서머 모코코 아바타 등을 받을 수 있어요. 또한 총 232페온과 전설 카드팩 선택 상자 3개를 얻게 되는데 뉴비에게는 게임에서 내 캐릭터를 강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전설 카드 선택 상자는 나중에 사용하게 되니 당근으로 협박을 받아도 절대 사용하지 말고 창고에 넣어두세요. 여러분과 함께 만든 로스트아크 쿠폰은 7월 27일까지니 유효기간 전에 캐릭터를 만들고 쿠폰을 미리 등록해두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쿠폰의 시기가 겹치면서 쿠폰이 두 개가 되어버렸는데 바로 지금이 로스트아크를 시작하기에 적기라고 할 수 있어요. 와, 이 정도면 혜자다 혜자. 로스트아크는 신규 클래스와 함께 뉴비분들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스토리 익스프레스, 하이퍼 익스프레스, 점핑권이라는 걸 주는데 오는 7월 6일에 출시되는 기상술사와 함께 나올 예정입니다. 스토리 익스프레스, 줄여서 스익은 로스트아크의 전반적인 스토리를 즐기면서 쉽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벤트입니다. 로스트아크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스익으로 스토리를 하나씩 맛보며 성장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하이퍼 익스프레스, 하익은 아이템 레벨 1340에서 1460까지 빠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이벤트입니다. 점핑권, 1340까지 한 번에 점핑해주는 이벤트입니다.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한 캐릭의 스익으로 1에서 1340 레벨이 된 후 하익을 사용해 1460까지 성장하고 다른 캐릭을 만들어 점핑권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한 캐릭의 스익을 사용하고 다른 캐릭터의 점핑 플러스 하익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아직 이벤트 공지는 없지만 이전 이벤트를 참고하면 기간은 3, 4달 정도로 스토리를 즐기고 1460까지 성장하는 데 시간은 충분할 거예요. 만약 빠르게 군단장 레이드를 즐겨보고 싶다면 2번처럼 한 캐릭의 스익, 다른 캐릭터의 점핑과 하익을 적용해 1460까지 올려보세요. 그와 더불어 푸짐한 여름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이 정도면 안 하면 손해 맞죠? 아참, 기상술사 사전 예약도 꼭 잊지 마세요. 그럼 로스트아크에서 만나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까지 숨참기!